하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안에서 하나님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아버지 뜻을 이루는 우리 선교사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하나님 십이월 아버지 하나님은 또 국제학술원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아버지의 음악회 주관을 하나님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주의 성령님께서 음악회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어떤 일이든 어떤 아버지 하나님 선교단체를 통해서도 어떤 기업을 아버지 통해서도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아버지 물질이 공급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말 바르고 오르고 아버지 선한 사역을 할 수 있게 우리 선교사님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버지 학장님과 저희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모든 행사 일정을 놓고 아버지의 계획을 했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성령님께서 바르게 오르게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선교사님 아버지 또 가정 위에 남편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사역들 위에 우리 하나님 두 손 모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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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하나님 수고하는 이 마음 아시고 주님께서 앞길을 예비해 주시고 하나님 정말 하늘의 영광만 나타나고 아버지의 영광만 나타나게 우리 손숙 선교사님 학장님 위에 우리 하나님 더 큰 일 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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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또 협력자 아버지 도울 자들 하나님 온건각처에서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천사를 붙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살아서 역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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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어, 너무 좋아요. 기도 말씀도 너무 좋아요.
아멘.